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김치코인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휴먼스케이프 썸씽 보라 출발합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비트코인 현재 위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봉 기준으로 정말 지금 어마무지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좀 조금 위험하다라고 봐도 나쁘지 않은 게 1, 2, 3, 4, 5, 6, 7, 8 8거래일 연속, 우선 오늘 종가가 마무리되진 않았지만 지금 8거래일 연속 눌림 없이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매매할 수 있는 전략은 짧게 먹고 빠지는 요런 전략. 왜냐면 눌렸을 때 여기까지 45K 부근까지 한번 눌리고 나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재밌는 거는 지금 1시간봉 기준으로 고점 올라가고 저점 낮아지는 이제 하락 divergence가 떠줬습니다. 하락 divergence가 떠줬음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그냥 말아 올려버리고 있어요. 정말 강세장이다 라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15분 기준도 마찬가지로 15분 쭉 올라가는데 RSI 저점 쭉 떨어지는 하락 divergence가 나와줬는데 이 부분에서 다시 RSI 20 찍고 다시 말아서 올리는 이런 모습이 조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4시간봉 기준으로는 RSI 올라가는데 RSI 올림 없이 잠깐 눌리고 올라가는 하락 divergence 없이 가는 이런 모습이 발견됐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 음봉 4시간봉 기준으로 떠주는 요 음봉 하나가 지금 조정을 다 끝내고 나서 말아 올리는 정말 강세장이라고 봐도 좋을 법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글로벌 암호화폐 시가총액 전체 확인해 보시면은 일주일간 지금 어마무지하게 많이 들어왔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의 한 2600조 정도까지, 만약에 저번 주에 이제 2300조였다면 약 300조 이상 시장에 시가총액에 들어온 이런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게 어디서 들어왔냐라고 보신다면은 디지털 자산 펀드 주간 흐름 보고서입니다. 연간 총 1억 9,300만 달러의 뭐 기록적인 주간 유입으로 심리를 회복했다라고 하면서 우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많은 자금들 지금 들어와 있는 거, 이번 달만 진짜 어마무지하게 비트코인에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면 이번 달 이더리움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매도이지만 이번 주간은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 그리고 솔라나에 어마무지한 매수가 지금 들어왔다는 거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고, 폴카닷이랑 카르다노 또한 매수세 어마무지하게 들어왔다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장이 굉장히 많이 좋은데, 일단 dominance를 봤을 때 1시간봉 기준 dominance를 봤을 때 지금 기존에 43.2에 있던 게 지금 어느 정도 소폭 하락하면서 42.85까지 내려와 주면서 지금 dominance 좀 낮아지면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가지만 dominance 좀 낮아지면서 alt들의 수급 들어오는 이런 모습 지금 시장에서 나와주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드린 디센트럴랜드랑 콜스모스 언제 가냐 궁금해하시는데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만간 갑니다. 수익 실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지금 제가 또 노려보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우리 휴먼스케이프, 그리고 지금 들어가신 코스모스랑 디센트럴랜드 둘 다 지금 수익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조만간 목표가 달성합니다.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저희 어플리케이션 통해서 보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밑에 카톡방 들어와서 오셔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가져온 이제 종목은 이제 휴먼스케이프랑 썸씽이랑 이제 보라코인인데 아마 지금 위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위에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좀 가격 전략 궁금해 하셔서 제가 준비를 하게 됐고요. 지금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는 우선 굉장히 좋습니다. 우선 주봉상 흐름 볼게요. 주봉상 흐름 보면은 지금 저점 잡고 저점 구간 약 230원 구간 찍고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빨강색 이 21선 주봉상 21선을 지금 돌파해주는 이 시그널이 나와줬어요. 지금 추세가 완벽하게 주봉상 바뀌어줬다. 조만간 이제 추세가 완벽하게 바뀌어서 급상승한 요런 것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또한 지금 캔들 모양 보면은 지금 뭐 비트코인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1, 2, 3, 4, 5, 6, 7, 8, 8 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기존의 지지 라인이었던 350원 구간입니다. 350원 구간 지지를 잘 해주고 여기 위에 안착하는 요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 구간이라면 지금 길게 봤을 때 여기 매물대입니다. 여기 매물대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지금 길게 지금 요 매물대 안에 들어와 줬다. 460원에서 350원 사이 요 박스권 라인 매물대 들어와 줬고, 지금 만약에 장이 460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지만 장이 좋다 뚫고 간다라고 한다면은 전고점 라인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신규 진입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매수가 좋습니다. 손절 라인은 350원 라인 구간 타이트하게 잡고요. 지금 지표상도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아직 뭐 추가적으로 뭐 이제 뭐 매도 시그널도 아직 나오지 않고 잘 올라가 주고 있기 때문에 460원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기존에 내가 휴먼스케이프 위에 막 가지고 있다, 내가 막 휴먼스케이프 600원에 있다 라고 한다면은 지금 구간 물타기 하기 아주 좋습니다. 물타기 하시고 물타기 하셔가지고 최대한 수익 보시고 460원까지 수익 보시고 거기서 조금 손절 매 나가가지고 최대한 손실 줄여서 물타기에서 빠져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은 이제 썸씽입니다. 썸씽 뭐 노래 관련한 그런 코인이에요. 기존에 쭉 이제 빠지는 요런 차트의 흐름을 그려줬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추세 이탈이 나왔죠. 추세 이탈이 나오고 기존에 지지받았던 구간입니다. 기존에 올랐다가 지지받았다가 지금 현재 저항을 받는 구간까지 뚫고 올라와 줬어요. 67원입니다. 67원 지금 구간인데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62원, 60원에서 62원 구간을 뚫고 올라오는 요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썸씽도 굉장히 지금 좋은 자리, 그리고 여기 매물대 구간을 지금 여기 매물대 구간까지 올라와 줬기 때문에 지금 한 88원, 90원까지는 한번 노려봐도 좋을 법한 그런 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일단 80원 라인 뚫어야 되지만 좀 길게 본다면은 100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고요. 지금 각종 지표 봐도 아직까지 펌핑도 오지 않았고 급상승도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썸씽 얼마예요? 67원입니다. 요즘 테마가 뭐냐? 우리 요즘 테마 트렌드가 뭐냐면은 지금 외국 10원짜리 시가총액 낮은 거 위주로 외국 먼저 펌핑 해줍니다. 외국 펌핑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국내에 10원짜리 동전주들 위주로 지금 펌핑이 올라가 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펌핑 순환 오지 않은 종목이고 지금 차트상 저항 라인을 뚫어준 요런 좋은 자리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신규 진입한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수가는 지금 현 구간, 그리고 손절가는 60원 매우 타이트하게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조금 타이트하게 잡고 빨리빨리 돌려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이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도 반영했을 때 타이트하게 가져가시고요. 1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80원 잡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차 목표가는 밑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보유분들, 나는 썸씽 위에 가지고 있습니다, 코인 트레이너님 라고 하신다면 지금 한번 물타기 하셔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지금 캔들이 들어와 있으니까 지금 구간 한번 물타기 하셔서 평단 좀 낮춰가지고 앞서 말씀드린 좀 우리 휴먼스케이프처럼 빠르게 탈출하고 우리 제픽 받으셔가지고 쫙쫙쫙 올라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죠. 또 이제 제가 또 보고 있는 우리 보라입니다. 예. 우리 보라형, 굉장히 좋은데 잘 안 가고 있어요. 보라형 지금 최근에 쭉 내려가는 하방 채널을 이탈해주고 여기서 상승 삼각형 캔들 만들어주면서 거래량 뽑아주는 요런 모습 만들어주면서 조금 길게 횡보를 하면서 여기 구간 1050원 정도, 1050원 정도 매물대 정말 탄탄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지를 해주고 있고 올라가주고 있어요. 올라가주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1200원까지 무난하게 상승해주는 요런 그림 그리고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61선 저항 살짝 맞아 있습니다. 61선 저항 뚫어준다면은 날라갑니다. 보라. 지금 홀딩 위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홀딩 하시고요. 지금 내가 신규로 진입해도 아주 좋은 그런 타이밍에 들어와 있어요. 그런 타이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보라 막 걱정 많이들 하시는데 일단 우선 또 MACD들 잘 올라가주고 있죠. 아직까지 매도 시그널도 나오지 않고 잘 올라가주고 있다는 거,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돼서 잘 올라가주고 있고 장세도 거기 뒤에 뒷받침해주고 있어요. 뒷받침해주고 있고 지금 주요 저항 구간만 보더라도 지금 61선 저항만 뚫어준다면 61선 1170원입니다. 1170원 구간 뚫어준다면 날아가니까 저 믿고 보라 매수하신 분들 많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금방 올라가니까 보라는 걱정하지 말고 매물대 정말 탄탄하게 잘 다져주고 있어요. 정말 길게 조금 횡보해주면서 기존의 매물 구간 빽빽하게 여기 구간 아주 잘 바닥을 다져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 구간 아주 탄탄하게 가려고 하니까 1170원 뚫어주면 날아갑니다. 어디까지? 2000원까지 날아갑니다. 예.
보라 제가 예전에도 280원, 500원대도 계속 제가 뭐 1000원 간다 말씀드릴 때 야 보라가 어떻게 1000원 가냐 하셨는데 날아갑니다. 보라는 제가 잘 알아요. 전망도 너무 좋고 지금 차트상도 굉장히 좋은 자리에 또 나왔으니까 만약에 내가 보라 너무 위에 가지고 계신다, 보라 지금 구간 한번 물타기 해서 가져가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보라 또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우리 보라 조만간 올라가니까 너무 투자자분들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관련해가지고 궁금한 게 많다, 나는 좀 더 픽도 받고 싶고 한다라고 한다면 밑에 카톡방 클릭하셔서 저랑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들 그리고 저희 추천 종목 시황 제가 코인 공식 도우미에 다 올려드리니까 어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플 참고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고요. 감사합니다.